여러분 안녕하세요. 계획 설계 도면 작성이 보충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평면도에 W 블록으로 사용할 개별적인 도면들에 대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된 내용을 한번 보면 창호와 그리고 주방 가구 가전 설비 그리고 욕실 설비에 대한 세부 도면들입니다. 자, 그럼 창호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면을 작성에 앞서서 화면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immax는 A4 크기의 100배의 크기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29700, 1000으로 이와 같이 설정해주면 됩니다. 다음 줌 전체를 해주고 레이어는 따로 만들지 않고 기본 도면에서 0번 레이어에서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자, limmax의 크기값, 즉 화면의 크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처음에 작업을 하다 보면 굉장히 작은 크기의 도면 요소가 나타납니다. 이거는 limmax의 크기 때문에 그러므로 확대해서 계속해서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두 개의 여닫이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작업할 것은 실내 여닫이 문으로 사용되는 이와 같은 폭이 900인 문입니다. 자, 먼저 rectang 명령을 이용해서 가로가 900 그리고 세로가 250인 크기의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자, 사각형을 그려주면 확대를 해서 키워놓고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문의 프레임 부분 작업을 합니다. Explode로 분해를 한 다음 각각의 간격에 맞는 치수만큼 offset을 해주면 됩니다. 자, 먼저 offset 40 해서 위아래의 선을 안쪽으로 평행 복사를 합니다. 다음 좌우에 있는 선을 offset을 해서 이와 같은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폭이 45고 좁은 폭은 30입니다. 그래서 먼저 offset 45만큼 좌우의 선을 평행 복사하고 다시 offset 30만큼 각각 안쪽으로 평행 복사를 합니다. 자, 다음은 trim을 이용해서 프레임의 세부적인 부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rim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선을 부분 삭제를 해줍니다. 자, 오른쪽도 같은 방법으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의 프레임을 먼저 작업을 해줍니다. 자, 다음은 문 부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길이가 840이므로 라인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수직선을 그려줍니다. 다음 offset 40만큼 평행 복사를 하고 라인으로 끝부분을 연결해 줍니다. 자, 다음은 문이 열리는 동선 부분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을 이용해서 원의 중심과 다음 반지름에 해당되는 곳을 이와 같이 두 점을 지정해서 다음과 같이 원을 그려줍니다. 다음 trim을 이용해서 두 개의 절단 모서리를 선택을 하고 바깥쪽 부분을 잘라줍니다. 다음 끝부분을 확대해서 이와 같이 그립 포인트를 늘려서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여닫이 문 작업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현관문으로 사용되는 왼쪽 부분에 고정창이 있는 여닫이 문 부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 문은 기존에 만들었던 문을 복사해서 편집하도록 합니다. 자, 먼저 현재 작업된 문을 이렇게 복사한 다음 복사된 문을 rotate를 이용해서 180도 회전시켜 줍니다. 다음 아래쪽 문틀 부분을 trim을 이용해서 삭제를 하고 이제 고정창 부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카피를 이용해서 선택한 다음, 자, 적당한 곳을 기준점으로 지정을 하고 직교 모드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거리 325를 입력을 하고 오른클릭, 오른클릭해서 이와 같이 왼쪽에 있는 프레임을 한 번 더 카피를 합니다. 다음 선은 이렇게 삭제를 하고 그립 포인트를 이용해서 선을 각각 늘려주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고정창에 프레임이 만들어졌으면 이제 유리의 단면을 간단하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객체 스냅 중간점을 추가한 후 이와 같이 두 점을 연결해서 이와 같이 현관문으로 사용되는 고정창이 있는 여닫이문을 완성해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창호 중에서 두 개의 여닫이 문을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은 다음과 같은 미서기 창 그리고 미닫이 문, 미서기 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 수평선상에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할 거는 미서기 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미서기 창의 폭은 1500, 그리고 세로의 길이는 2400입니다. 자, REC 명령을 이용해서, 즉 rectang 명령을 이용해서 가로가 1500, 그리고 세로가 240인 사각형을 이와 같이 만들어 줍니다. 다음 X로 분해를 하고, 자, 목재 틀 부분과 알루미늄 틀 부분의 경계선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Offset 150. 다음 각각의 창틀에 있어서 프레임의 간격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재 프레임의 경우는 45, 그리고 알루미늄 프레임의 경우는 35입니다. 자, 먼저 offset 45만큼 평행 복사를 하고 다음 offset 35만큼 다시 한번 평행 복사를 합니다. 자, 그리고 trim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선을 정리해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프레임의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자, 다음은 창틀을 간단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간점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선을 그려주고, 자, 각각 35만큼 위아래로 평행 복사를 합니다. offset 35. 자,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중간점을 연결하는 선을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창틀에 겹치는 부분이 80인 걸 우리가 확인한 다음 각각 40만큼씩 offset을 합니다. 자, 좌우로 각각 40만큼씩 offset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운데 선을 삭제한 다음 trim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선을 정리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목재 창틀 부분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알루미늄 창틀을 같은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겹치는 부분과 창틀의 크기가 서로 다르다는 거, 이것만, 즉 치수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라인을 이용해서 두 개의 중간점을 연결하고 offset 30만큼 각각 위아래로 복사를 합니다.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중간점을 연결하고 offset 30만큼 좌우로 평행 복사합니다. 자, 이제 평행 복사가 끝났으면 가운데 선을 삭제한 다음 trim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선을 정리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루미늄 창 부분에 창틀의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미서기 창의 모양을 작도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에서 현관으로 들어가는, 즉 현관 중문으로 사용되는 미닫이 문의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크기가 보면 자, 가로가 1800, 세로가 150입니다. 자, rectang 명령을 이용해서 가로가 1800, 세로가 150인 사각형을 다음과 같이 그려줍니다. 다음 explode로 분해를 한 다음 자, 75만큼 offset을 하고 다음 전체 길이의 절반 900만큼 offset을 하겠습니다. Offset 75, offset 900. 다음 trim을 이용해서 선을 간단하게 정리를 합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윤곽이 나왔으면 이제 프레임 부분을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Offset 35 간격으로 3개의 선을 다음과 같이 평행 복사를 하고 자, 이 선을 선택한 다음 grid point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늘려서 끝점을 맞춰줍니다. 자, 이제 프레임의 모양이 완성이 됐으므로 다음은 문틀의 모양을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치수를 보면 위에서부터 20, 다음 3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ffset 20, offset 35만큼 평행 복사를 한 다음 라인을 이용해서 두 개의 중간점을 연결하고 자, trim을 이용해서 좌우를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닫이 문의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 문으로 사용되는 미서기 문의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치적으로 보면 미서기 창과 세부적인 수치가 거의 동일하고 단지 한쪽 길이만 조금 다르므로 여기에 있는 이 창의 단면을 복사한 다음 stretch 방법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에 작업해 놓은 미서기 창을 다음과 같이 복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자, 미서기 창과 미서기 문의 크기를 보면 자, 1300만큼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이 왼쪽으로 1300만큼 이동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스트레치 명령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선택한 다음 기준점을 적절한 곳을 지정을 하고 왼쪽으로 이동을 시킨 다음 1300을 입력을 하고 오른 클릭을 해서 문의 모양을 완성해 주면 됩니다. 자, 만든 다음 길이가 맞는지 dist 명령을 이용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미서기 문의 모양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5종류의 창호에 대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